안녕하세요. 중동의 여신 이지영입니다. 오늘 저는 이 아즐론이라는 지역에 왔고요. 아즐론 성채, 아즐론 캐슬에 왔습니다. 이 아즐론 캐슬은 이슬람 시대 때 지은, 이슬람 군대가 지은 성채고요. 십자군 전쟁 당시에 지은 성채입니다. 자, 먼저 아즐론이라는 지역은 암만에서, 수도 암만에서 북서쪽으로 75km, 80km 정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. 차로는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. 자, 이제 이 성채는 지어진 때는 1184년, AD 1184년이고요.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그 성채 안에 맨 꼭대기에 가면은 비잔틴 시대 때 지은 그 교회터가 남아 있습니다. 그럼 비잔틴 시대 때는 AD 500년, 600년 때인데 먼저 그 교회가 있었다는 얘기죠. 이 자리에. 그 교회터를 잘 보존하면서 그 주변에 이 성채를 지었습니다. 이 성은 지금 해발, 지금 제가 있는 데가 해발 거의 뭐 1100m 가장 높은 산봉우리에 있어서요. 어떤 적이 쳐들어와도 다 볼 수 있는, 한눈에 볼 수 있는 그야말로 천연 요새입니다. 자, 그리고 성경상으로는 이 지역이 길랏 산지입니다. 그래서 이 길랏 산지는 다 산악 지역인데요. 출애굽 당시에는 그 갓 지파가 여기에 정착을 했고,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요. 올리브나무, 또 무화과나무, 사과나무, 또 포도나무 이런 나무들이, 올리브나무 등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데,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상수리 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상수리 나무는 요르단에서 이 북쪽 지역 아즐론에만 있습니다. 상수리 나무는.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다윗이 왕이었을 때요, 예루살렘에서 왕이었을 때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반역하게 되는데, 그때 다윗이 신발도 신지 못하고 급하게 피신하고 도망온 데가 바로 요르단의 이 길랏 산지입니다. 근데 얼마나 그 상수리 나무가 많은지 이 압살롬이 막 추격해서 오다가 머리가 이 나무에 걸려서 죽었다는 얘기가 구약 성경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안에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제가 있는 곳이 여기 아즐론 성채고요. 여기서 한 10분 정도만 차로 가면 그 엘리야의 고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북쪽에는 완전히 이 상수리 나무, 오크 포레스트가 있습니다. 오크 상수리 나무 혹은 참나무라고 하는데요. 이 상수리 나무 숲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아줄론 성채는, 아줄론 캐슬은 이 이슬람이 군대가 지은 건축 양식입니다. 자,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성채 입구에 왔습니다. 자, 성채 입구는 L자 형식입니다. 자, 그리고요, 그 당시에 그 성은 이렇게 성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다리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적들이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홈을 파놨습니다. 깊이. 자, 지금은 물이 보이지 않지만 당시에는 여기가 또 물이 고여져 있기 때문에 적들이 이 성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. 자, 여기가 성경적으로는 길앗 산지입니다. 자, 이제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성 천장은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.
صورنا واحنا قاعدين أنا وعيني زي هاي نفس الصورة هاي بس إحنا قاعدين. يلا حبيبي تعال. بس مع بوس.
مرحبا، كيفك؟ ميرسي.
자, 이 아즐론 성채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살라딘 장군이 명령을 해서 이 1183년에 이제 지어졌는데요. 그의 조카 아자딘에게 명령을 해서 지었습니다. 이자딘 오사마는 살라딘 장군의 조카였습니다. 또 가는 길에는 이 성채 안에 가는 길에 이렇게 작은 아즐론 뮤지엄이 있습니다. 자, 역사적 연대기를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는데요. 여기 중동, 또 요르단, 이곳의 구석기 시대는요, 100만 년 전부터 시작이 됩니다. 자, 이건 로마 시대 때 발견된 그릇들입니다. 자, 이 방에는 주로 비잔틴 시대 때 모자이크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주변에서 발견된 것들을 보관해 놓은 작은 박물관입니다. 자, 이 방은 부엌이기도 하고요. 여기서 거주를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부엌에서 바라다 보이는 길랏 산지 풍광입니다. 자, 성 안에서 언제 지은 성채건 성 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물을 확보하고 또 물을 끌어들이는 그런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곳은 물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. 자, 여기는 비잔틴 시대 때 비잔틴 교회가 지어졌던 곳입니다. 비잔틴 시대라는 것은 AD 5, 6세기인데요. 여기에 비잔틴 시대 때 지어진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잘 보존한 상태에서 이슬람 시대 이후에 또 1184년에 이곳에 이 성채를 지었습니다.
자, 비잔틴 시대 때 이 요르단에는 교회들이 많이 지어졌는데요. 그 비잔틴 시대 때 건축 양식의 특징은 바로 이렇게 바닥이나 벽에 모자이크를 까는 거였습니다. 천연돌을 잘라서 이렇게 장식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역시 이곳도 천장은 이렇게 둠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비잔틴 교회 바로 앞에요. 이거는 뭐냐면 이 물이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워터 시스템입니다. 워터 채널입니다. 그런데 이게 기존에 있었는데 이거를 발견하게 된 것은 겨우 지금으로부터 5년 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최근에 이걸 발굴을 한 겁니다. 자, 바로 위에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우물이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물이 채워지면서 성 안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요. 이거는 우물인데 그럼 여기는 물이 어떻게 채워지냐면 겨울철에 내리는 비나 눈이 여곳에 이제 흘러 여기에 내리면은 여기 물이 고이고 물이 성 안으로 이곳저곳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워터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성 꼭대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. 자, 성 꼭대기에 올라오니까요. 이렇게 캐슬 포스트라고 써 있네요. 말하자면 우체국, 성 우체국이라는 얘기죠. 예. 자, 이슬람 성체, 여기 아즐론 성체가 또 중요한 이유는 여기가 그 통신의 중심지였습니다. 그 통신의 수단이 바로 뭐였냐면 이 비둘기였습니다. 자, 이 비둘기 다리에다가 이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매다는 거죠. 매달아서 얘를 보내면 얘가 어디까지 가냐면은요. 여기 이 설명서에 이 비둘기가 다마스커스, 바그다드, 또 이집트 카이로까지, 바그다드는 이라크죠. 다마스커스는 시리아고요. 여기까지 그 메시지를 달고서 얘가 가서 전달을 해줬습니다. 참 굉장히 수천 킬로 되는 거리인데 이게 가능했을지 의아스럽지만 훈련을 시키면 된다고 하는 게 여기 전문가들의 말입니다.
마르하바.
حمزة اللي أحلى هناك هاي على
ممكن آه.
طيب يلا دواي.
Твоя белая рубашка с черную. Я ее стирать не буду, понял?
А кто будет ее стирать?
자, 이렇게 이 성은요, 아주 제일로 높은 산봉우리에 지어져서 동서남북으로 전체가 한눈에 다 이렇게 들여다 보이는 천연 요새입니다. 이슬람 군대가 지었고요. 십자군들이 여기를 아무리 공격을 했지만 한 번도 이곳을 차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날씨가 좋을 때는, 지금은 이제 12월이라서요. 이렇게 항상 공기 차이가, 이렇게 기온차가 있기 때문에 이게 흐릿한데요. 날씨가 좋을 때는 여기에서 보면은요, 서쪽에 예루살렘까지도 다 보이고요. 또 북쪽에 나블리스, 그러니까 조르단 밸리까지 여기서 이렇게 다 보인다고 합니다. 북쪽에는 이스라엘 쪽에 그 갈릴리 호수까지도 다 보인다고 합니다. 자, 길랏성 산지 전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 아즐론 성채입니다.
Не, серьезно.
자, 이제 아침에는 굉장히 맑고 하늘도 파랬는데요. 오후가 되니까 바람도 굉장히 세집니다. 며칠 동안 굉장히 화창하고 날씨가 좋았는데 이제 비가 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겨울 날씨에 감기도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